여러분, 고려양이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14세기 중국 원나라에서 유행했던 고려 스타일을 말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정작 우리는 고려양이라는 말은 알아도 그게 정확히 무엇을 가리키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고려양은 무엇이었고 고려의 문화는 어떻게 세계 제국 원나라를 파고들 수 있었는지, 지금부터 원나라를 매료시킨 고려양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14세기 몽골 제국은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나라였습니다. 당시 고려와 원나라는 활발한 교류를 이어갔습니다. 고려 왕은 원나라 공주와 혼인하여 고려에 머물렀고, 고려 왕족과 고위층 자제들은 원황궁에서 생활하기도 했습니다. 서로의 문화가 자연스럽게 오가며 고려 스타일이 원나라 사회를 파고들었습니다. 고려양은 복식 문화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나라 관료 장욱은 고려 복식에 대한 기록을 남겼습니다. 궁중의복이 고려 양식을 새롭게 숭상하니 방령에 허리까지 오는 반비라네. 밤마다 내전에서 앞다투어 구경하니 일찍이 입고 어전해 왔기 때문이라네. 이 기록을 통해 원궁궐에서 고려 스타일을 선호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대표적인 스타일은 방령과 반비였습니다. 이 옷은 원래 동아시아 고대 복식 문화에 나타난 양식이지만 원나라에서 유행한 방령과 반비는 고려에서 유래한 패션이었습니다. 당시 원궁궐에서 급사나 사령 같은 역할을 주로 고려 출신 여성들이 맡으면서 이들의 옷차림과 예절까지 퍼지게 됩니다. 고려 여성에 대한 좋은 이미지 역시 고려양이 확산되는데 한몫했겠죠? 특히 고려 궁녀들이 짐을 머리에 받쳐드는 모습은 고려 스타일의 하나로 여겨졌고, 이것을 따라하는 모습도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원나라 고위 관료들 사이에서 고려 여성을 부인으로 맞아야 명문가로 인정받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고려양은 남성 사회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고려의 세자와 고관 자제들의 일부는 원나라에서 캐식으로 활동했고, 고려 남성들이 쓰는 모자와 신발을 눈여겨본 원나라 사람들이 따라서 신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유행은 수도 베이징뿐 아니라 멀리 강남의 항저우까지도 퍼졌습니다. 원나라 학자 도정희는 항저우에 사는 선생의 집에 갔더니 거기 모인 유학자들이 고려식의 모자와 고려 장화 차림이었다고 기록했습니다. 화려한 자수가 놓인 고려화가 사치스럽다는 비판도 있었는데요. 그만큼 대중적으로 널리 퍼져 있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원나라 사람들은 고려 음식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쌈채소였는데요. 원나라 시인 양윤부는 고려의 상추 맛에 감탄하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또 밤과 꿀이 들어간 달콤한 떡 고려율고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고소하고 달콤한 고려율고는 원나라의 백과사전과 가정요리서에도 소개될 정도로 사랑받았습니다.
가무를 즐기는 나라답게 원나라 북경에서 악기를 연주하고 춤을 추는 일에 고려인들이 많이 참여했습니다. 원나라 사람 중 고려말을 배워 고려 노래를 따라 부르는 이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이런 유행의 한편에서는 중국인들의 고려양에 대한 시선이 곱지만은 않았습니다. 경신외사라는 책에 남은 고려양 기록도 원나라 말, 특히 고려 기황후의 정치적 영향력을 부정적으로 묘사하는 과정에서 등장한 것이었습니다. 외국 출신 왕비와 많은 고려인 이민자를 통해 퍼진 고려 스타일이 몰락해가던 제국의 마지막 역사에 아름답게 기록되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원나라 지식인도 인정할 만큼 고려 스타일은 원사회 곳곳에서 유행하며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문화는 일방적으로 흐르지 않습니다. 원나라 시기 고려 스타일의 유례없는 유행은 몽골 제국의 개방성과 고려와의 긴밀한 교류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고려양은 동아시아 문화교류의 생생한 풍경이자 세계 제국 속에서 고려 문화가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낸 역사적 경험이었습니다.